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0장부터 12장까지 세 장 함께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사람은 이 세 장을 통해서 입다, 요 한 사람 보고자 합니다. 먼저 10장은 이제 입다가 등장하는 배경이라고 할 수 있고요. 11장과 12장 두 장에 이제 입다 이야기가 있습니다. 10장은 사실은 입다뿐 아니라 어떻게 보면 삼손까지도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10장 1절 2절에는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라는 이 사사가 있고요. 그리고 3절 4절에 야일이라는 사사. 이렇게 돌라나 야일같이 자세히 스토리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이런 이런 사람들이 사사였다라고만 나오는 사람들, 우리 흔히 소사사라고 부르는데요. 이 사람들이 한 역할이 작아서라기보다는 성경에 이제 자세히 기록되지가 않아서 분량상 소사사라고 부릅니다. 이 대사사와 소사사 합쳐서 인원수를 맞추기 위한 것들 굉장히 중요한데요. 12명을 정확히 맞추고 있다. 요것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10장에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합니다. 6절에. 그래서 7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나오는데요. 블레셋하고 암몬은 완전 반대 방향이거든요. 블레셋은 저쪽 서쪽 지중해 쪽에 있고 암몬은 요단강 동쪽에 있고 동쪽 끝과 서쪽 끝에 있는데, 이것은 이제 입다가 암몬을 상대하고요. 삼손이 블레셋을 상대하거든요. 그래서 입다와 삼손은 아마도 활동 시기가 약간 겹치는 듯하다. 어쨌든 요 10장에 나오는 배경은 이 블레셋과 암몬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이 배경은 입다와 삼손 두 사람의 등장 배경이 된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암몬 이런 나라들로 인해서 18해 동안 고통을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으면 패턴이죠. 악행하고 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누구누구 손에 붙이시고 부르짖으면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를 세우시고 구원하시는 요 패턴인데요. 이 패턴이 조금씩 변한다 말씀드렸어요. 기드온 때는 한 선지자를 통해서 그냥 바로 사사를 세워주시지 않고 경고를 먼저 하신 다음에 사사를 세워주셨죠. 이번에는 더 상황이 악화돼서요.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주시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13절 14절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야, 내가 이제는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어. 니네들 매번 이러잖아. 너희들 니네가 그렇게 원하는 그 신들한테 가서 부르짖어. 나한테 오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이 점점 더 악해지고 점점 더 우상숭배가 극심해지는 그런 상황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제 주의할 게 있는데요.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특히 이제 구약에서 이런 거는요, 사실 구어적 특성이라고 봐야 됩니다. 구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언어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일상 속에서 자녀를 훈육하실 때요, 자녀들에게 이렇게 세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너 다리 밑에다가 버릴 거야, 뭐 이렇게. 그런데요, 그 말을 그대로 들으면 안 돼요. 물론 이제 정상적이지 않은 부모들도 있지만 정상적인 부모라면 그 말은 버리겠다가 강조점이 아니고요, 제대로 해라가 강조점인 거죠. 너 이번에도 또 말 안 들으면 이럴 거야, 이렇게 세게 말합니다. 자녀가 이렇게 한두 번은 용서해 줄 수도 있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똑같은 잘못을 저지를 때 부모님들은 어떤 극약 처방을 내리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말하냐면 15절에 보니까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아, 주님, 우리가 범죄해서 당하는 벌이라면 주님 뜻이라면 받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저 주님께 구하겠습니다. 우리를 건져내소서. 그러면서 16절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자기들이 이제 스스로 우상을 버리는 거죠. 기드온 때 하나님께서 우상을 먼저 없애도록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는데 이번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구해 주시질 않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사사를 세우시지도 않으니까 이방신들을 스스로 제하여 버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 부분 중요합니다. 이게요, 딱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정말 말 안 듣는 자녀를 두면요, 처음에는 훈육하겠지만 나중에는요, 부모가 아, 더 이상 도와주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도와주지 말자 하고 지켜보면요, 그때 부모의 마음은 편하지 않아요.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고 자녀보다 더 속썩습니다. 이스라엘이 압제를 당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시고요. 그때 이제 암몬 자손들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다. 이렇게 길르앗이라는 땅, 길르앗 땅은 요단강 동쪽에 있거든요. 므낫세 지파가 받은 땅인데 그 길르앗 땅을 치려고 암몬 자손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쳤다. 아마 여기 미스바는 요단강 서쪽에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사무엘이 집회를 했던 미스바는 아닐 겁니다. 요단강 동쪽에 아마 같은 이름의 지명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길르앗과 암몬의 전투 직전 상황을 보여주면서 10장이 끝나고 11장에서 입다가 등장합니다. 11장 1절에 보면 입다는요, 큰 용사였다. 그러니까 싸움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덩치도 크고 이렇게 싸움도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길르앗이라는 사람은요, 이 길르앗 지역 전체가 이 사람 이름이죠. 길르앗 지역 전체를 다스리는 므낫세 지파 중에 가장 큰 가문의 주인이거든요. 이 사람이 요단 동편 므낫세 반지파의 땅 거의 대부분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그 길르앗에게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기생에게서 나온 아들이 입다였어요. 그러니까 길르앗의 유산을 분배할 때쯤 되니까 길르앗의 다른 아들들이 입다를 보면서 저놈한테는, 저 기생의 아들한테는 우리 아버지 유산을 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입다가 그대로 있다가는 죽게 될 것 같았는지 3절에 보면 형들을 피해서 돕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럴 수 있죠. 이제 재산이 엄청 큰 길르앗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일일 연속극 드라마에서 나오는 패턴이죠. 어떤 큰 부잣집에서 이 유산 분쟁 때문에 쫓아내는 거죠. 그렇게 쫓겨난 입다가요, 돕땅이라는 광야로 들어갔는데 여기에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 광야로 가서 마적대 우두머리가 된 겁니다. 잡류라고 하는 불량배들을 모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굉장히 규모가 큰 마적대 두목이 된 거죠. 이 시점, 입다가 광야에서 이 불량배들의 두목이 된 그 상황에서 아까 10장 마지막에 본 대로 암몬 족속이 길르앗에 진을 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상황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요 시점에. 자, 이때 이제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에 있는 길르앗은요, 이스라엘 본토로부터 도움을 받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있으니까. 또 도움을 요청했지만 도움을 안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길르앗의 장로들이요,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땅으로 갑니다. 입다가 그때 이제 큰 어떤 마적대, 이 마적대가 바뀌면 군대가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를 이끌고 있으니까 입다에게 가서 말하는 거죠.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좀 싸워달라. 당신이 우리의 장관이 되라. 그러니까 입다가, 야, 니네들 쫓아낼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찾아온 거는요, 그냥 단순히 싸움만 요청하는 게 아니라 싸워서 이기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8절에 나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머리가 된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왕이 된다죠. 왕이 된다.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소서. 그러니까 입다가 다시 한번 되묻죠. 9절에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확답을 받습니다. 이걸 되묻고 확답받는 장면을 통해서 입다가 그 질문에 그 말 한마디에 확 꽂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왕이 되게 해준다고? 아, 입다 입장에선 정말 그럴 수 있어요. 이 길르앗이라는 큰 가문에서 길르앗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어려서부터 기생의 아들이라고 천대받고 멸시당하다가 쫓겨나듯 도망 나왔는데 이제 내가 그 길르앗의 왕이 된다? 여기에 마음이 확 넘어가는 거죠. 이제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암몬 왕하고 대화를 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암몬 왕과 사신을 통해서 대화를 하는데 이게 어차피 싸울 건데 지금 전쟁의 기세를 위해서 대의명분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 고대 전쟁에서는 군대의 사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대의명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다가 말하죠. 암몬 니네 왜 왔냐? 니네 무슨 상관이 있다고 우리를 치려고 하냐? 했더니 암몬이 야, 여기가 원래 예전에는 우리 땅이었는데 니네가 그 출애굽기 때 <laughs> 출애굽할 때 민수기죠 정확히는 출애굽할 때 이집트에서 탈출하고 여기를 우리 땅이었는데 니네가 뺏은 거잖아. 우리는 우리 땅 되찾으러 온 거야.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사실 우리도 읽으면서 원래 그랬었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암몬이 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 여기는요, 암몬 땅이 아니라 원래 바산왕 옥과 아모리 왕 시혼, 특히 아모리 왕의 땅이었어요. 입다가 그래서 대답합니다. 야, 아니야. 그때 우리가 에돔길 통과만 한다고 열어달라고 했는데 에돔 왕이 거절했지. 그래서 우리가 뺑 돌아왔고 모압하고 암몬 니네들도 통과만 하겠다고 했는데 거절해서 우리가 뺑 돌아서 여기 아르논과 얍복강 이쪽은, 얍복강 쪽은 아모리족의 땅이었는데 그때 아모리 왕 시혼이 우리한테 덤벼서 우리 하나님이 여기 차지하라고 해서 우리가 차지한 거란 말이야. 여기 암몬 니네 땅 아니잖아. 그리고 그게 벌써 300년 전인데 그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이러면서 일단 기선제압은 입다가 승리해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때 문제가 생기죠. 본격적으로 전쟁하려고 하다가 입다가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전쟁 이기면 내가 이기고 돌아올 때 제일 먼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린다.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신공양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돌아와 보니까 제일 먼저 나온 게 무남동녀 외동딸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외동딸을 죽입니다. 이 무남동녀 외동딸을 슬퍼하면서, 이게요, 성경에서 이 부분 읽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이 뭐 당황하시기도 하고 막 예전에 서원했는데 안 지킨 것들이 막 생각나서 마음이 어렵고 막 예전에 막 학생 때 집회에서 은혜 받고 선교사로 헌신하겠다고 서원했던 막 그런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막 어떻게 해야 되나 하루 종일 심란할 수도 있고 <laughs> 그렇죠? 예, 사실 이 부분에서요, 중요한 건 우리가 사사기를 읽을 때는요, 사사들이 한 일을 본받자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아니에요. 사사들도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사람을 번제물로 바치는 거는요, 율법에서 이미 신명기 12장이나 레위기 18장에서 금지하고 있어요. 이건 이방인들의 풍습이고요. 사실 이거 모압 쪽에서 특히 이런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사람을 번제물로 인신공양하는 거 하나님은 금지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입다가 왜 그런 서원을 한 건가? 입다는요, 우선은 아마도 분명히 자기 집 하인들 중에 한 명이나 아니면 그런 자기가 데리고 있는 건달 중에 한 명이 데리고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바치겠다. 왜요? 왜 도대체 사람까지 죽이면서 바치고 싶습니까? 그만큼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왕이 되고 싶어서 지금 그렇게 하는 거죠. 이게요, 12장으로 넘어가면 갑자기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입다한테 찾아와서 시비를 걸거든요. 야, 너 왜 우리랑 상의도 없이 전쟁했어? 그러니까 입다는 니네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오지도 않더니 전쟁 다 이기고 나니까 싸우자는 거냐? 그러면서 입다가 에브라임 사람들을 쳐서 죽입니다. 이 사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기드온도 비슷한 일을 겪었어요. 기드온하고 입다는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둘 다 므낫세 지파고요. 둘 다 전쟁을 이길 때쯤 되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드온하고 입다의 반응이 달랐죠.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을 달래줬어요. 에브라임의 끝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러면서. 그런데 입다는 에브라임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요. 왜냐? 왜 에브라임을 죽여야 하냐? 에브라임은 자기가 왕이 되는데 거치적거리는 세력이거든요. 에브라임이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의 정치적 지도력을 가진 지파거든요. 에브라임은요, 기드온은 지금 자기가 왕이 기드온이 아니죠. 입다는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기드온도 똑같은 제안을 받았어요. 왕이 되어달라. 그러나 기드온은 일단 표면적으로는 거절했죠. 입다는 너무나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바꿔 말하면 입다가 왜 사람을 죽이겠다는 서원을 할까요? 너무나 왕이 되고 싶으니까. 너무나 왕이 되고 싶으니까 사람이라도 제물로 바쳐서까지. 그리고는 자기 무남동녀 외동딸이 걸렸을 때 그 딸을 너무 울면서 딸을 제물로 바치면서까지라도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입다 마음속에 응어리가 있는 겁니다. 어려서 쫓겨났던 그 응어리일지도 모르겠는데요. 너무나 왕이 되고 싶은 마음, 그것 때문에 입다가 이렇게 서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서원은요, 결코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니고요. 본받아서도 안 되는 겁니다. 재밌는 거는요, 입다가요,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이게 우리가 잘못 읽으면 입다가 정말 믿음이 좋아서 그런 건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입다는요, 진짜로 본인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나를 왕시켜 주시려고 그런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너무 억울한 사람을 힘들게 살았고 힘들게 힘들게 버텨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하는 일을 다 하나님 이름을 걸고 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요, 막상 지도자가 된, 막상 사사가 된 입다가 몇 년이나 다스렸는지 아십니까? 앞에서 보면 에훗은 80년, 옷니엘과 드보라, 기드온이 40년 다스리거든요. 이거는요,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40이 완전한 숫자예요. 그리고 에훗은 80년을 다스림으로써 어떤 그 에훗이 첫 번째 등장한 옷니엘 이후로 어떤 제대로 긴 스토리가 나온 사사로서 정말 훌륭한 사사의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삼손은요, 그 절반, 뭔가 부실한 20년을 다스립니다. 그런데요, 입다는요, 그렇게 왕이 되고 싶어서 자기 딸까지 바쳤던 입다는요, 딱 6년 통치합니다. 6년이라는 숫자 굉장히 상징적이죠. 7이라는 완전수에서 부족한 부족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자기 딸까지 바쳐서 된 왕이 단 6년이었던 거예요. 사사기는요, 이 입다의 왕이 된 것을 결코 긍정적으로 그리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끝이 좀 이렇게 씁쓸한데요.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내 안에 있는 어떤 채워지지 않는 욕심, 내 안에서 어떤 어떻게 보면은 입다가 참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려서부터 그 내 안에서 막 쌓여왔던 그런 억울함들, 내 안에서 채우고자 하는 갈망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도 입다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고 착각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어떻게든 그걸 얻으려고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하거나 서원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도 아니고요. 입다는 어떻게 보면 가장 비참한 사사 중에 한 명이 됩니다. 물론 입다 뒤에는 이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입다 뒤에는 마지막 사사 삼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입다보다 더 비참한 사람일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사사기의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된다는 것, 그런 걸 느끼면서 우리 함께 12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